안녕하세요. JeJe입니다. 오늘 나온 기업 인기 리포트 순위 1위부터 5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 실리콘투, 글로벌 확장 본격화, 수급 우려 해소. 하나증권에서 목표가 7만원을 유지했습니다. 하나증권에서는 실리콘투와 지난주 NDR을 통해 2분기 영업실적 공유, 사업 현황 및 방향성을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핵심 내용을 5가지로 추려보았습니다. 첫째, 유럽, UAE 등 신규 동력 추가. 네덜란드와 폴란드 지사를 통해서 유럽에 빠르게 침투 중이며 이번 분기 매출이 지난해 미국 매출 수준까지 도달했다고 전했습니다. UAE 매출 또한 성장세가 가파르다고 전했습니다. 둘째, 거래를 중단한 브랜드사는 없다. 브랜드가 빠진다는 루머와는 다르게 실리콘투와 거래함에 있어 거래를 중단한 브랜드사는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라고 전했습니다. 셋째, 재고 자산이 급증하고 있는 점은 부담이다. 재고 부담은 온전히 실리콘투의 몫이므로 언제든 부담이 될 수 있는 점은 맞지만 현재까지 가장 큰 규모의 재고 폐기액은 지난해 연간으로 2억 원에 불과했다고 전했습니다. 넷째, 하반기가 항상 더 좋았다. 하반기에는 미국, 유럽 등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블랙 프라이데이와 같은 행사가 있어 상반기보다 더 좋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번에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중동 지역에 대한 외형 확대도 기대된다라고 전했습니다. 다섯째, 단기 수급 우려 해소. 주요 주주 2인의 장내 매도를 통해서 블락딜로 소진되는 주가 악재는 해소된 것이라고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2위 클래시스, 기어 2, 이제 내 기술은 모두 한 단계 진화한다. 미래에셋증권에서는 목표가 67,000원으로 상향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루다 합병 이후 발생할 세 가지 시너지에 대해서 소개하였습니다. 첫째, 장비 다각화로 토탈 솔루션 제공자. 해외 시장은 지역에 따라 선호되는 시술법이 다르기 때문에 장비 다각화가 고객의 다양한 니즈에 대응할 수 있는 것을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둘째, 지역적 다각화 및 유통망 최적화. 동사는 브라질 시장 확보, 태국 시장에서 성장 중, 이루다는 미국, 유럽, 인도, 중동에서 강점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셋째, 적응증 확장.
합병 시 이루다의 microneedle 고주파 장비와 스킨 부스터의 복합시술 시너지를 더욱 확대시킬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동사는 이루다 합병 이후 중기 재무 목표로 2030년 매출 10억 달러와 영업이익률 50% 이상을 달성하는 것을 제시했다고 전했습니다. 3위 HDC현대산업개발, 여전히 매력적인 이유. 신한투자증권에서는 목표가를 33,000원으로 상향했습니다. HDC현대산업개발은 최근 주택시장 회복 및 실적 turnaround 기대감으로 주가가 연초 이래 65% 상승했습니다. 리포트의 중요 포인트로는 첫째, 업황 회복과 함께 높아지는 기업가치. 최근 주가 급등으로 부담스러울 수 있으나 업황 회복과 함께 높아지는 자산가치, 적극적인 용지 투자를 통한 차별적인 성장성, 제한적인 투자 대안 등을 고려했을 때 여전히 투자 매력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둘째, 자체 사업 중심 업체로서 업황 변화에 빠르게 실적 상향 전망. 본격적인 실적 기여는 2026년이겠으나 2025년에는 인도 기준 자체 사업 매출이 약 4천억 원 반영되며 실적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4위 파마리서치, 글로벌 1위 스킨 부스터가 꿈이 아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는 목표가 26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투자 포인트로 첫째, 울세라, 써마지, 보톡스, 그리고 또 다른 world class 리쥬란. 그중 리쥬란은 피부 미용 시장에서 오리지널 제품이 가지는 상징성과 영향력, 그리고 지속되는 해외 확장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도 동사의 높은 성장을 견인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둘째, 리쥬란과 함께 성장하는 화장품. 셋째, 종합 에스테틱 기업으로 진화하기 위한 M&A라는 부스터. 올해 2분기 말 기준 약 2,060억 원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12분기 평균 130억 원대의 잉여현금 흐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앞으로도 꾸준히 M&A 기회를 모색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5위 하나머트리얼즈, 2025년 에칭 기술 고도화 및 시장 내 입지 강화. 유안타증권에서는 목표가를 6만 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25년에서 26년에 에칭 기술 고도화로 인한 수혜가 부각될 것으로 전망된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둘째, 25년에는 double, triple stacking 기술 도입에 대한 니즈 강화. 셋째, 하이드리브 SiC 링 25년부터 실적 기여. 하이드리브 SiC 링 매출액은 미미한 수준이지만 25년에서 26년 전사 실적 내 기여도는 유의미하게 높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주요 기업 리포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